5분 80.580 국어 추론적 읽기와 풀비린내에 대하여 시작하겠습니다. 추론적 읽기란 미루어 짐작하는 읽기를 말합니다. 생략된 정보, 필자의 의도, 글을 쓴 목적, 숨겨진 주제 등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들을 미루어 짐작합니다. 글 속의 여러 단서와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여러 단서란 어휘, 문맥, 지시어, 담화 표지 등입니다. 또한 사회문화적 맥락이나 표현 방법을 통해 미루어 짐작할 수도 있습니다. 추론적 읽기의 틀에서 작품 풀비린내에 대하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깨달음을 적은 수필입니다. 내용 중심으로 학습하겠습니다. 작가는 공예 비엔날레에 갔다가 감성적 기계라는 작품을 본 일을 떠올립니다. 자동차를 해체해서 가구로 만든 이 작품은 일상생활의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보고 작가는 자동차와 관련된 과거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작가는 처음에는 꼭 필요할 때만 차를 사용했지만 어느새 목적 없이 무작정 사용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를 두고 길들여졌다는 표현을 사용하죠. 자동차에 길들여진 이유는 자동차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밀폐된 공간이면서 어디로든 데려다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3문단에서는 이를 다른 말로 다시 표현합니다. 자기 자신의 영토 안에 머물고자 하는 의지와 이 영토 밖으로 움직일 필요성, 안과 밖을 동시에 누리고자 하는 모순된 욕망은 감성의 영역입니다. 따라서 자동차는 해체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감성적 기계라고 작가는 생각합니다. 문제 포인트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차에 길들여져서 자동차를 사용하던 필자는 어느 날 밤 고속도로를 달린 뒤에 낯설고 당황스러운 경험을 합니다. 자동차에 달라붙은 풀벌레의 죽은 잔해를 발견한 것입니다. 수많은 생명을 죽였기에 죄책감이 들었겠죠. 하지만 충격의 내용은 풀벌레를 많이 죽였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운전자에게 이런 경험이 찾아온 첫 순간이 있었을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하던 자동차가 다른 생명을 해쳤다는 자각이 찾아옵니다. 자동차를 타며 생명을 살상하고 있다. 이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필자는 티베트 승려들의 이야기를 끌어옵니다. 벌레 한 마리도 해치지 않으려는 티베트 승려들의 일화와 아무렇지도 않게 자동차를 타며 풀벌레들을 죽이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대조하여 생명살상을 강조합니다. 문제 포인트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이런 충격적 경험을 통해 필자는 자동차에 대한 태도 변화를 겪습니다. 그 내용은 자동차는 유지하되 사용을 최소화하고 의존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동차를 유지한다는 점에서 이 태도는 완전한 전환보다는 타협에 가깝습니다. 8문단에서 이 말은 차를 소유하되 종속되지 않겠다는 말로 반복됩니다. 또한 다시 이전처럼 자동차에 길들여지지 않겠다는 각오의 말을 남깁니다. 여기서 풀비린내는 풀비린내를 내며 죽는 풀벌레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피비린내는 죽을 때 피비린내를 풍기며 죽는 생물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풀벌레의 죽음은 보다 큰 생물의 죽음으로 이어져 결국 인간의 생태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중요한 생태적 자각을 담고 있습니다. 문제 포인트 확인하고 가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짚어보기입니다. 이 글은 개인적 차원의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비판이 담겨 있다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이상 580 국어였습니다. 깔끔한 구독 부탁드립니다.